어, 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이제 경기가 꼴랑 세 경기 있습니다. 뭐, 뭐 꼴랑 세 경기 있는데 보통 이제 꼴랑 세 경기 있을 때 에, 그저 그렇다, 아, 이렇게 말을 하는데 오늘은 좀 가져가고 싶은 경기가 하나가 있기 때문에 에, 그것도 생각을 좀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어, 일단은 어제 거, 어제 야간 해외 축구는 열 경기 들고 왔잖아요. 열 경기. 어, 어제 제가 뭐 다 모든 경기를 다 원래 하지도 않긴 하지만은 열 경기 들고 와가지고, 어, 두 개 틀렸는데 하필 그 두 개가 <laughs> 주력으로 들어간 경기라 가지고, 아, 참나. 어제는 열 경기 웨스트햄, 몬차, 맹글, 스타드렌, 아스날도 뭐 극적으로 사카가 피케이 넣고 이기고, 어, 오늘 순타로인데 어이씨 이거 열 경기 다 맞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했지만은 역시 안 되네요. 비아레알은 또 한 골 먹히고 뒤지고, 랑스 경기는 하, 진짜 그 초반에 소토카 피케이 받았는데 뭔가 희망이 없이 차드만 피케이 실축하고 역으로 피케이 쳐먹고 뒤지고, 어제는 막 뭐 적중적인 적중률 부분은 나쁘지 않았는데 결국에는 뭐, 어, 이 프로토, 어, 토토의 꽃은 뭐예요? <laughs> 조합 아닙니까? 그래서 어제 표의 성과 자체는 나쁘지 않았는데 아무튼 제가, 어, 노답처럼 랑스 프렌을 주력으로 가져가가지고, 근데 랑스가 열일곱 경기인가 무패인데 어제 깨질 거란 생각도 좀 안 들기도 했고, 하, 아무튼 뭐 아쉽네요.
하즈칠구칠님 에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.
뭐 잘 맞췄다고 말하기도 좀 그렇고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. 어제 좀 아쉬웠다. 그래서 오늘은 아침에 이제 또 대체 휴일이기도 하고 여러분 휴식 취하시니까 또 야구 한 경기 있으면 또 기가 막히게 쪽지 보내가지고 야구는 안 올려요.
진꽁공육일이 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.
야구 뭐 보세요? 물어보시는 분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야구를 올려드렸죠.
진꽁공육일이 님 별풍선 팔십 개 감사합니다.
그냥. 음, 야구는 오늘 프리 데이 형식으로 그냥 팬클럽 가입하신 분들 아니면은 구독자, 뭐 유튜브 멤버십 가입하신 분은 다 적어드렸죠. 오늘 뭐 케이티 승, 마인 승, 저것도 뭐 박병호가 대타로 나와서 투런 갈겨줘갖고 뭐 극적 마인까지 해줬고, 요코는 이제 말로 채워놓고 기적의 병살 갈겨가지고 언더까지 뭐 잘 들어왔네요.
아임색즈즈즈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그래서 어제 축구로 좀 아쉬웠던 거 오늘 아침에 야구로 뭐 다 이제 먹었으니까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. 그래서 이런 표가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유튜브 멤버십 가입하시면은 이제 보시면 될 것 같다. 맹구 땜시 망했다고요?
몰라리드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뭐 맹구 경기는 내가 뭐 딱히 그거 뭐 설명은 안 하고 그냥 뭐 무승부에만 무승부 하나 넣어놨잖아요.
건.
어. 어제 누가 에버턴 승 가도 될까요? 물어봤는데 말했잖아. 에버턴 승까지는 좀 아니지 않나. 아무리 그래도 맹구가 맹구지만은. 음.
쪽지로 물어보냐고요? 쪽지로 많이 물어보죠. 경기 안 하면은 일찍 있는 경기 쓰면 방송 안 키냐고, 아니면은 그, 그 뭐지, 표는 발송하냐고, 뭐 최소한 뭐 세네 명씩은 물어봐요. <laughs> 물어보면 그거에 시달리기도 싫고 그냥 다 올려드렸으니까 잘 됐을 거라 생각합니다. 음. 무승부요? 뭐 나도 무승부를 봤는데 뭐 어쩌겠노. 마지막에 날두가 또 극적으로 골 넣더만 시즌 첫 골이 나더만. 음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음, 별풍 나눠서 간 것도 확인했어요. 그다음에 어제도 엘라스 경기도 극작, 극장 쳐맞아가지고, 어? 쳐맞아가지고 이것도 무 안 됐잖아. 이거 프라이 무도 간 거 있는데. 음. 극장, 아무튼 극장에 쳐맞고 오늘 극장에 웃었네요. 뭐 이 바닥이 그렇지 않습니까? 극장에 웃고 극장에 울고. 어. 오늘 경기 이제 가도록 할게요. 새로 들어오신 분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, 아, 오늘 느낌 왔다. 아, <laughs> 추천 지금 이백 명 가까이 되잖아요.
대구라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이백 개 눌려주시면, 아, 느낌 오는 경기 하나 알려줌. 음. <clears throat> 보통 이제 알려줄 때 제가 느낌이 온다, 어, 거의 뭐 잘 들어왔잖아요. 어, 잘 들어오는 경우들이 많죠, 여러분. 그래서 공짜로 하나 알려줄게요. 추천 좀 눌려보세요. 음. 소시에다드요. 소시에다드보다 내가 봤을 땐 비아레알이 못하더라. 어, 비아레알이 작같이 못하더라고요. 어. 자, 첫 번째 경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승무패 어제 일 등도 많이 됐던데 너무 정배 사이드가 많이 떴죠. 그래가지고 뭐 금액은 안 된다고 하더만. 아까 복방 가니까 아저씨들, 아, 나도 일 등 했는데 금액이 이거다. 나는 뭐 사 등 했는데 이거는 뭐 마이너스다 뭐 이러던데. 음. 자, 하도록 할게요. 피오 대 라치오. <clears throat> 뭐, <laughs> 그, 다 말하네. 소시가 잘하는 게 아니라 내가 봤을 때도 비아레알이 못하더라. 어, 못하더라 그냥. 음. 비아레알은 당분간 좀 찍을 일이 없을 것 같네요. 음, 유로파 컨퍼런스 끝나지 않는 이상은.
킹콩까꿍 하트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음. 아무튼 뭐 가보도록 합시다. 빨리 이제 하고 좀 쉬어야지. 어, 하루 종일 이제 축구만 또 있고. 자, 첫 번째 경기 피오 비아가 홈발이냐고요? 뭐 홈발을 좀 많이 봤던 팀이기도 하죠. 옛날 과거를 봐도 노란 잠수함. 근데 올 시즌에 영입도 좀 그렇고 지금 모레노의 뭐 부상 공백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. 넘어가자. 일단 피오 대 라치오. 피오는 소틸 결장하고 미드의 바락은 복귀합니다. 그다음에 라치오는 뭐 카셀레 정도. 어, 뭐 필요 없어요. 그냥 뭐 딱히 여기도 딱히라 보시면 되고. 일단 피오렌티나, 라치오 둘 다 뭐 유로파, 유로파 컨퍼런스 뛰고 왔죠. 근데 피오 같은 경우에는 유로파 컨퍼런스를 뛰고 왔지만은 그래도 급이 유로파보다 낫잖아요. 좀 주축을 좀 덜 쓰지 않을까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썼어요. 컨퍼런스에 조금 관심이 있는지 썼고 앞에만 좀 바뀌었죠. 음, 앞에만 좀 바뀌고 중원이랑 수비 라인을 거의 다 썼고, 라치오도 뭐 유로파 주축 많이 썼죠. 근데 그때도 말했잖아요. 이 사리 감독이 약간 컵에 목매인 것 같다고. 유로파 때도 좀 쓰고 체력적으로는 둘 다 갈렸습니다. 갈린 부분. 최근에 뭐 경기적인 측면 피오렌티나가 확실히 그 전 시즌에 이제 블라호비치를 중간에 떠나 보내면서 득점적인 부분이 너무 안 나오고 있다. 끼케야 그냥 뭐 버틴다는 형식의 경기, 뭐 특출난 거출난 뭐 스트라이커도 없기도 하고, 반대로 라치오, 라치오는 지금 그래도 리그 내에서는 삼 연승 타고 있죠. 물론 붙은 팀이 좀 저세상가 있는 엘라스, 크레모네, 스페치아 좀 밑에 이 바닥을 기고 있는 애들과의 대결이긴 한데, 뭐 그 외에도 나폴리전 아쉽게 뭐 이대로 졌고, 인테르전도 초반에 이겨줬고, 뭐 그런 부분 생각한다면은 뭐 그래도 흐름적인 부분은 라치오가 낫지 않을까.
엔지티엑스 일이엠엔이오이 님 별풍선 구십삼 개 감사합니다.
그 다음에 앞선에 뭐 공격적인 부분을 생각해도 저기 쿠아메, 이코네 또는 뭐 카보랄 뭐 이런 애들과 임모빌레, 안데르손, 자카니 뭐 이런 애들 생각하면 확실히 라치오 쪽이 낫죠.
선물.
낫죠 부분. 그리고 뭐 작년에 뭐 생각해도 뭐 맞대결에서 라치오가 두 번 다 이겨줬고, 뭐 그리고 오늘은 또 역배까지 받았다. 라치오, 프렌, 안진마 사이드까지 보시면 괜찮지 않을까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뭐 언더사이드 보도록 할게요.
풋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음.
추천 이백 개 가자.
아유, 감사합니다. 어, 엔제트님도 감사합니다. 어제도 많이 주시더만, 어, 오늘도 주시네. 어제는 뭐 내가 큰 도움이 되진 않았던 것 같은데, 물론 뭐 표를 보고 잘 골라갔으면 됐겠지만은 뭐 제가 드렸던 거에서 뭐 낙이 됐으니까 그거는 뭐 죄송합니다. 어, 어쩔 수 없다. 퀵뷰 저번 어제도 준 것 같은데 퀵뷰를 안 쓰시네. 그 엔제트님 그 내 아이템 들어가시면은 쪽지함 밑에 보시면은 내 아이템 있거든요. 그거 쓰시면은 광고 없이 빨리 들어와요. 그거 쓰세요. 어, 그래야지 편하지. 라치오가 왜 역배지? 왜 역배냐고요? 작년에도 맞대결 했을 때 라치오가 원정에서 역배 받았어요. 그때 배당이 이 점 일팔, 삼 점 삼오, 이 점 오오였네요. 음. 그보다 영 점 일 깎이긴 했어요. 이 점 사오. 그리고 라치오도 말하잖아요. 어제도 말했지만은 원정에서 좀 못 믿어온 팀이 로마, 라치오 <laughs> 이런 애들이라고. 원정 승률이 조금 안 나오는 애들. 반대로 피오렌티나가 홈에서의 승률 자체는 상당히 좋아요. 뭐 잘 좀 시원하게 못 이겨서 그렇지. 예, 그런 부분에서 역배 받았을 거예요. 피오가 이번 시즌 시작하고 나서 홈에서 진 적 없어요. 나폴리 상대로도 무승부, 유벤 상대로도 무승부, 엘라스 상대로 이겼고, 어, 그래서 역배 받았겠죠. 음. 뭐 합리적인 배당이라 생각해요. 뭐 아주 역배도 아니고 근소한 역배면은 뭐 물론 제가 이거 뭐 배당 짜는 오즈도 아니고 하는데 내 생각은 그래요. 내 생각은. 음. 그다음 노팅엄 대 에스턴. 음. 자, 요 경기 어, 일단은 노팅엄은 뭐 딱히 없어요. 딱히 없고 결장자 뭐 주요는 없고, 에스턴이 오늘 조금 문제가 있죠. 음, 뭐냐면은 기존에 세비야에서 데리고 온 카를로스 수비수 센터백 빠지고 있고, 디뉴 뭐 추가적으로 결장하고, 그 다음에 아우구스틴손. 음.
빠지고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카마라도 결장이죠. 음. 그 어차피 영상 가면 볼 건데, 아, 지나간 경기는 나중에 영상으로 보세요. 오늘은 올려주니까. 아. 자, 이 경기, 어, 뚫리하지 않는 생각 막, 막히지 않는 방법이라고요. 뭐 그런 비유 좀 적절하긴 하네요. 자, 이 경기 일단은 노팅엄이 뭐 돈만 존나 썼고, 그래도 저기 동네 몬차는 그래도 승을 계속 챙겨가고 있는 마당에 돈도 더 많이 쓰니 노팅엄 같은 경우에는 승리도 없고 리그 시작하고, 물론 웨스트햄전 첫 승 거두긴 했는데 오 연패, 솔직히 이런 팀들은 오 연패 아무리 그래도 오 연패 잘 안 타긴 하거든요. 더군다나 돈도 많이 쓴 팀이 좀 뭐 사경을 헤매신다. 근데 감독을 좀 잘라야 되지 않나 이 정도면은. 근데 뭐 기회를 좀 더 주는 거 봐서는 그래도 반전을 일으켜줘야 돼요. 그래도 반전을 일으킨다면 홈에서 음, 그런 부분을 뭐 생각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, 반대로 애스턴 빌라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뭐 노팅엄보다는 경기력이 낫죠. 뭐 맨시티의 짠물로 비볐던 부분, 뭐 사샘전 이겼던 부분, 뭐 리즈전은 퇴장당하지 않았나? 누가 퇴장당했는데 뭐 그 부분이 그렇긴 한데 경기력이 뭐 애스턴이 노팅엄보다 훨씬 더 좋다 이 뜻이 아니라 얘네도 뭐 거의 삥다리, 삥다리긴 한데 그냥 뭐 잘 틀어 막는다. 공격은 역시나 기대가 없고, 어, 그런 부분에서 뭐 솔직히 애스턴이 유리하다고 볼 순 없어요. 물론 선수 뭐 와킨슨, 쿠-, 쿠티뉴, 뭐 베일리 이렇게 생각하면은 나쁘진 않은데, 아, 추가적으로 베일리를 안 적었네. 근데 오늘 이제 경기에서 음, 뭐야, 피오승의 오버. 그 핑, 핑화 좀 사라님 들어오자마자 뜬금없이 피오승의 오버를 치시는데 지금 노팅엄이랑 애스턴 경기하는데 왜 갑자기 들어와서 피오승의 오버를 왜 치시는 거죠? 어. <laughs> 왜 치, 왜 치는 거죠?
찌니찌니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. 이런 댓글 좀, 아, 댓글이란다. 채팅 좀 거슬리기 때문에 물어보고 갈게요. 어. 아니, 지금 뭐 피오랑 그 경기하는 것도 아닌데 갑자기 들어와서 왜 들어오자마자 그러지? 음. 말이 없으시면은 바로 블랙 하겠습니다. 참고로 블랙 하면은 저는 절대 안 풀어집니다. 어, 제가 방송을 접지 않은 이상 안 풀어줍니다. 오 초 드릴게요. 오, 사, 삼, 이, 일. 어, 들어가세요 그냥. 음. 예, 블랙은 전, 절대 안 풀어줍니다. 그리고 이제, 어, 애스턴 빌라가 지금, 음, 문제가 뭐 카를로스야 뭐 계속 빠졌는데 지금 측면에 디뉴가 빠지죠. 원래 주축 풀백 아닙니까? 근데 디뉴 빠지고 그 백업이 아우구스틴손 아니에요. 뭐 지난 경기 리즈전에서도 아우구스턴, 아우구스틴손이 백업으로 나왔잖아요. 근데 걔마저도 빠진다. 그러면 이제, 어, 뭐야, 얘가 왼쪽이었나? 왼쪽은 뭐 헝하다 생각하시면 돼요. 솔직히 다른 애도 믿을 수 없고, 거기다가 이제 중앙 미드필더인 카마라도 지금 뭐 전 경기에서도 못 나고 계속 결장 중이고, 중앙에 대한 이제 빌드업 과정도 좀 문제가 생길 거고, 더군다나 이제 계속적으로 공격수 쓰고 있는 이제 베일리마저도 오늘 나올지 안 나올지 몰라요. 여러 가지 여건을 봤을 때 상태가 좋지 않다. 물론 이제 노팅엄은 경기력이 좀 끔찍하긴 한데 이 정도 좀 빠지고 뭐 전력적으로 좀 누수가 생기고 빈 공간들이 좀 나올 것 같고, 얘 지금의 경기 애스턴 빌라가 그 부분에 있어서 수비적인 부분에서도 좀 타격도 있고, 베일리까지 안 나오면은 안 그래도 공격 안 좋은데 더욱더 스피드적인 측면도 떨어질 거고, 그래도 아, 노팅엄이 오 연패하고 뭔가 반등을 일으킬 수 있는 구간은 이 경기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이 경기에 또 특이점이 하나 있다. 특이점. 음. 물론 노팅엄이 올라온 적이 이, 이번에 이제 본 거잖아요. 이번에 본 건데, 어, 특이점이 하나 있어요. 특이점. 노팅엄이 이제 먼 과거 뭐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어, 현재까지 이제 만났을 때 애스턴 빌라 상대로 홈에서 그래도 삼 연패는 없었어요. 어, 삼 연패. 제가 동그라미 쳐놨잖아요. 이 연패하고 뭐 이기고 이 연패하고 비기고 이 연패하고 오늘이에요. 뭐 그런 부분도 뭔가 좀 딱딱 들어맞고, 선수층적인 부분에서도 오늘 이슈, 뭐 결정적인 이슈도 많은 애스턴 빌라, 경기력도 뭐 애스턴이 개 압도하는 것도 아니기도 하고, 그런 부분에서 이 경기는 노팅엄. 음. 이런 경기 때라도 연패 끊는 게 맞지 않나. 노팅엄 프랜슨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저득점 사이드 볼게요. 어, 되셨죠? 어. 뭐 오 연패 타고 있지만은 또 여건적인 부분도 그렇고, 아까 봤던 뭐 특이점적인 부분도 그렇고, 뭔가 이제 노팅엄이 한번, 어, 탈출할 기회지 않을까. 노팅엄 프렌에 언더 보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, 음, 엘체 대 마요르카. 자, 요 경기. 아, 일단은 엘체 오늘 이제 로코 결장하고, 그 다음에 보에 미정, 다음 마요르카는 코스타 풀백 결장하네요. 뭐 둘 다 뭐 수비 쪽에 한 명씩 빠지는데, 뭐 최근까지 나왔던 풀백 코스타 추가 결장하는 거고, 로코는 뭐 주전 수비수인데 지금 두 경기째 결장 중이에요. 그래서 얘 빠졌다고 해서 뭐 크게 달라질 것도 없고, 앞선에 이제 보에가 빠지죠. 얘네도 뭐 골을 잘 넣는 팀은 아닌데, 아, 빠질 가능성 있어요. 미정 뭐 확실하진 모르고, 안 나오면은 뭐 당연히 공격적이 좀 약해질 거고, 뭐 지금 약간 위에 그 노팅엄이랑 비슷한 느낌이에요. 엘체도 지금 뭐 영 승 일 무 육 패, 얘네도 오 연패 탄 팀 아니에요. 뭐 거의 데칼코마니네요. 반대로 마요르카, 애스턴 빌라랑 비슷하죠. 뭐 골 잘 넣는 팀도 아니고 그나마 버티는 뭐 그런 부분, 강인이 있는 팀. 음. 그래도 경기적인 부분 요것도 마찬가지. 마요르카가 좀 더 우세하긴 하겠는데, 자, 이 경기, 어, 이 경기 이슈가 있죠. 어, 이슈, 이슈.
저번 주, 아, 저번 주 맞지? 저번 주에 감독 경질된 팀이 많았죠. 누구? 레버, 그 다음에 울버, 또 뭐 있냐? 삼프, 하나 뭐였죠? 내가 알려줬던 거, 세비야, 그 다음에 엘체까지 총 다섯 명의 감독이 경질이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엘체가 감독 아마 대행할 거예요. 대행으로 쓰지 않나? 걔가 나올 거다. 그럼 원래 기존에 했던 그 방식과는 좀 다르기도 하고, 어, 다르기도 하고, 그리고 상대가 뭐 그렇게 강한 팀도 아니기도 하고, 작년에 생각해도 뭐 원래 기존에 있던 감독이 마요르카 상대로는 뭐 지지 않았죠. 일 승 일 무로 좀 상대적인 부분도 우세했고, 계속 말하지만은 감독이 바뀐다, 웬만해서 좀 강팀 아니면은 잘 안 져요. 그리고 더군다나 홈이기도 하고, 거기다가 이제 엘체가 역배란 부분, 솔직히 경기력이 차이 났다 그러면 마요르카를 찍겠죠. 근데 크게 차이가 저는 안 난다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이 경기에 또 특이점이 하나 있네. 예, 특이점. 특이점이 있다. 뭐, 자, 특이점. 특이점이 뭐예요? 엘체가 뭐 사십삼 년, 천구백사십삼 년부터, 어, 이 마요르카를 만나가지고 단 한 번도 연승이 없네. 예, 연승은 내가 동그라미, 아, 연승이라다 승리한 건 동그라미 쳐놓은 거죠. 엘체가 이겼을 때 마요르카 상대로 단 한 번도 연승은 없어요. 어, 그리고 가장 최근에 작년에, 예, 이겼죠. 어, 오늘 이기면 연승인데 과연 연승을 할까? 뭐 요런 요, 좀 특이점도 있고, 사십 년부터 이십이 년까지 물론 맨날 맨날 만난 건 아니긴 한데 그래도 표본 자체도 좀 크기도 하고, 음, 그런 부분 생각했을 때, 어, 뭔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? 음, 요거는 뭐 엘체 프렌승의 언더. 그리고 네 번째 경기 할게요. 언더 보는 이유는 뭐 둘 다 뭐 공격력 폐급인 경기이기 때문에 언더 봐야지 뭐. 음, 됐죠? 그 다음에 포항 대 울산, 이거는 이제 내일 경기인데 세 시라 가지고 방송 일찍 키기 싫다. 아, 싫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거 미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경기, 음, 사이 좋은 거요. <laughs> 그렇게 말하면 내가 뭐라 말할 게 없다 여러분.
호두 물결표 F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좀 센스 발이 있는 사람들은 뭔 내용인지 아실 건데 모르겠다 여러분. 아, 추천이나 채우세요. 추천 이백 개 채워주시면은 하나 좀 알려드릴게요. 음. 자, 포항 대 울산. 자, 요 경기 중요하죠. 진짜 울산이 이번에도 따이 땅 하나 했는데 마틴 아다, 마틴 아담이 극장골 넣고 뭐 사실상 울산이 우승 확정이긴 하죠. 어, 똥만 안 싸면은. 근데 이 경기가 뭐예요? 동해안 더비 아닙니까? 그리고 울산이 이 년 전인가 삼 년 전에 포항 상대로 뭐였지? 이겨, 이기, 이겨나? 이기기만 하면 되나? 아니, 비기미, 비기기만 하면 되었나? 아무튼. 아무튼 뭐 그게 있었는데 포항한테 이제 따, 따였나? 비겨가지고 이제 우승을 못했어요. 어, 그만큼 포항이 울산을 잘 괴롭히기도 하고 또 마지막에 만나죠. 그리고 저번에 이제 포항이 제주랑 했나? 했을 때 제가 말했잖아요. 어. 표 안 보냈냐고요? 어? 내가 안 보냈나요? 세나님? 지금 보내드릴게요. 어차피 이거 저녁 경기라서 뭐 크게 의미는 없을 거고. 아, 내가 안 보냈나 보네. 지금 보내드릴게요, 세나님. 음. 역전골 넣어서 포항이, 그러니까 그 뭐야, 아무튼 그래가지고 포항이 울산은 존나 괴롭혀요. 어, 존나 괴롭혀. 그럴 것도 있고, 포항이 제주전이랑 할 때 내가 말했잖아요. 포항은 신진호 없으면은 별로 가고 싶지가 않다. 근데 신진호가 복귀하잖아요, 이 경기는. 그럼 좀 믿을만 하기도 하고. 그리고 이번 시즌에도 포항이 울산 상대로 이 승 일 패로 우세하죠. 뭐 전력적인 부분도 딸리지만 감독의 지략 싸움에서 뭐 우세하고, 그래도 이번에 확실히 유리하긴 해요. 뭐 설령 울산이 이 경기 무승부해도 남은 두 경기 울산이 다 져야 우승 실패하는 부분도 있고, 근데 이제 그 밑에 경기가 이제 시간대가 이상하잖아요. 이거 세 시하고 전북은 일곱 시인가 하잖아요. 근데 전북이 뭐 비기거나 지면은 그래도 울산이 져도 우승 확정이거든요. 지금 승점이 팔 점 차잖아요. 어. 승점 팔 점 차에다가 K리그는 다득점이잖아요. 다득점. 그 다음에 골득실인가 이거일걸요. 이, 이것까지는 잘 모르겠고, 제일 중요한 건 그냥 골만 많이 넣으면 돼요. 실점을 많이 해도 뭐 실점 백 실점 해도 골만 백이십 골 넣으면은 뭐 그걸로 더 쳐주니까 다득점 제도로 알고 있거든요. 뭐 득점에서도 울산이 좀 더 앞서고 있고, 아무튼 뭐 우승, 우승할 확률 높아요. 높은데 어, 울산이 이 경기를 당연히 포항 잡고 뭐 우승하고 싶겠죠. 근데 조금 더 큰 그림을 보자면은 그래도 울산이, 어, 홈에서 팬들 앞에서 하고 싶지 않을까 한데, 다음 경기가 또 제주 원정이에요. 아, 제주 원정이란다. 그 뭐야, 강원 원정이에요. 그다음 마지막이 홈에서 제주랑 하는 거거든요. 요까지 기다릴 수가 없잖아. 계속 질 거야. 그것도 아니고 그냥 이 두 경기 중에 확정 지을 거라 생각해요. 음. 근데 이제 울산이 체력적인 소모도 컵 경기도 많이 하고 전북전도 붙고 계속 해가지고 갈렸을 거라 생각하기도 하고, 또 포항이 항상 울산이 막바지에 왔을 때 잘 잡았던 부분도 있고, 이번 시즌 뭐 상대 전적에서 우세한 부분도 있고, 뭐 신진호가 복귀하는 것도 있고, 그리고 음, 또 뭐 있냐. 어. 그리고 포항에, 아, 그 다음이 더비 아니에요, 더비. 네, 더비기도 하고 이번 시즌 맞대결에서 우세했고, 그 다음에 또 추가적으로 포항이 이번 시즌 리그 기준 삼 연패는 없습니다. 최근에 이 연패 하고 있죠. 그 다음에 플러스 홈에서의 연패도 없다. 아, 연패도 없다. 최소 안진마 사이드까지는 해주지 않을까. 아, 포항 프랜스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 언더 볼게요. 음. 됐죠? 뭐 이 정도 말했으면은 뭐 알아들으실 거라 생각합니다. 아, 됐죠? 포항이 역배잖아요. 그럼 포항 프랜스.
뭐 좀 더 뭐 한 번 더 요약하자면은 항상 막바지에 포항이 울산 상대로 쓰나미를 잘 냈고, 그다음에 뭐 신진호 복귀할 것 같고, 그다음에 어, 또 뭐야, 포항 이번 시즌 리그 삼 연패는 없었다, 홈 연패도 없었다. 그다음에 <clears throat> 뭐야 또 이번 시즌 맞대결 상성도 우세했다. 뭐 그런 부분에서 포항풀 됐죠? 그래서 오늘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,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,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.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. 끝.